뭔가 검정 블, 블랙이 좀 더 꽂혀가지고.
잠깐만, 잠깐만. 나 지금 엄청난 댓글 봤어. 이거 읽어야 돼. 요즘 남새 외모가 역대급이에요.
여러분 그런 거 올려주지 마세요. 진짜인 줄 알잖아요.
감사합니다. 근데 역대급은 아니지만 어, 옛날 사진을 보니까 이게 여자는 스무 살이, 아, 몇 살이지? 그 성인 스물다섯인가 스물셋인가 얼굴이 한 번 더 변한다고 하잖아요. 근데 저도 약간 느낌이 많이 달라졌더라고요.
음, 어떻게 달라졌어요?
옛날에는 그래도 애기 느낌이 많이 났는데 나처럼?
지금은?
<laughs>
나 애기 느낌 안 나는데?
아야, 나경이 너무 너무 성숙하고 세상에 너무 어른스럽고 어떻게 그렇게 아주 그냥 어른이 이렇게 얼굴에 적혀져 있는지 어른이 이렇게 적혀져 있는지 아주 그냥 그렇습니다.
안 할래. 난 어른이라 이런 걸 삐지지 않아.
어른의 힘으로 삐짐을 참아내야지. <laughs>